반갑습니다. 유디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유디 시스템인 이유는 어, 유디가 유니버설 디자인의 약자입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이라 하면 어, 신체 조건에 관계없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는 특히 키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분이나 고령자분들이 사용하기에 편리하도록 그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우선 그 여기 보시는 상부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상부장은 이 리모컨을 어, 조작을 하면은 그 자기 얼굴로 그 포물선을 그리면서 내려옵니다. 그래가지고 주로 그 휠체어를 탄 장애인분이시나 키가 작은 고령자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길이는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다른 회사들은 수직으로 낙하하는 제품인데 저희는 얼굴 앞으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수직과 전면으로 나오는 그 두 가지 기능을 같이 병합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역시 어, 작년에 저희들이 특허 출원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제품으로서는 이제 하부장이 되겠습니다. 이 하부장도 마찬가지로 그 누구나 그 키에 관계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 특히 요즘에는 이제 남자 여자 키 차이가 커서 이를 극복하고 그 누구나 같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요 움직이는 작동 거리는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인데 통상 키 차이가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를 어, 극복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저희가 음, 특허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회사의 주력 제품인 어, 높이 조절 세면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높이 조절 세면대는 선진국에서는 주로 그 전동식으로 작동하는 데 비해서 저희는 수돗물 압력으로 작동하는 세계 유일의 특허 제품입니다. 어, 이 부분은 이, 이 밸브를 앞으로 당기면은 내려오고 뒤로 하면은 올라가고 가운데 두면은 멈추는 아주 작동한, 어, 단순한 제품입니다. 이 움직이는 거리는 약 그 상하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이 스탠드형인 이 제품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아까의 제품은 그 벽걸이형인데 비해서 이 부분은 밑에서 힘을 주는 스탠드형입니다. 현재 그 국내에는 약 사, 오만 대가 현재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밸브를 돌리면은 올라가고 가운데 두면 멈추고 반대 방향으로 하면은 올라갑니다. 이 부분에 그 움직이는 작동거리는 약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그 어린이와 키가 큰 어른들이 있는 집에 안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유디 시스템의 이런 높이 조절 관련된 제품들은 현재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많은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 씨이 인증을 획득해서 유럽 수출을 추진하고 있고 이미 베트남에는 많은 양이 수출되었습니다. 또한 중국과는 합작을 추진하고 있고 미국도 또한 총판사를 현재 그 찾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결정될 것으로 알고 있으며, 저희들이 앞으로는 국내에 머물지 않고 해외로 뻗어나가는 그러한 강한 강소기업이 되겠습니다.